무지개아파트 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번 영상에 이어서 이번 영상에서는 59형, 74형, 84형 방 크기에 대해서 중요한 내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무지개아파트 재건축 분담금을 보시면 대략 평형별로 59형은 2억 3천만 원, 74형은 3억 7천만 원, 84형은 4억 6천만 원. 대략 이 정도 점진적으로 오르며 그에 따라서 실내 면적도 넓어진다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무지개 아파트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은 방 3개를 나란히 놓고 설명을 해드리며 총 3가지를 연결해서 설명해 드릴 텐데요. 여러분 모두 가지고 계신 조합원 분양 신청 안내 책자의 도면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도면 전체를 보면 복잡하기 때문에 71페이지 59A형 확장형, 79페이지 74A형 확장형, 87페이지 84A형 확장형 세 가지 모두 침실 2만 발췌하여 비율을 맞춰 각각 나란하게 놓습니다. 각 침실의 가로와 세로의 사이즈를 표기해 보겠습니다. 59A, 74A, 84A형 세 가지의 침실 2, 방 크기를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59A의 침실 2는 발코니 서비스 면적이 추가되어 가로 2400, 세로 3600으로 방이 크게 되어 있습니다. 74A 침실 2는 발코니가 삭제되어 세로 면적이 59A형보다 1m가 작습니다. 84A도 59A와 방 크기가 비슷해 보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방의 크기가 가장 작은 74A의 영역에 빨간색 칠을 해보겠습니다. 74A 크기의 빨간색 영역을 59A 쪽으로 이동시키고 84A 쪽으로도 이동을 시켜서 크기를 비교해보면 크기 차이를 대략 짐작해 보실 수 있습니다. 84A의 침실 2 또한 59A와 비교를 하면 가로폭은 넓지만 세로폭은 좁아져 있습니다. 한국인의 익숙한 평수로 환산하여 표기를 해보겠습니다. 59A보다 분양가가 1억 4천만 원 비싼 74A는 1.89평으로 59A형에 비해 많이 비좁으며 2억 3,100만 원 비싼 84A의 방 크기는 2.61평으로 59A와 방 크기가 동일합니다. 이번에는 59A, 74A, 84A의 침실 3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A형, 침실 3, 세 가지를 비율을 맞춰서 나란하게 놓습니다. 방도면에 가로 세로 치수를 표기해 보겠습니다. 74A형은 비교할 필요도 없이 작게 보이며 59A형보다 세로가 1m가 작습니다.
이해하기 쉽도록 74A형의 노란색 영역으로 색칠 후 59A형으로 이동시키고 84A형으로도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59A형에는 세로가 많이 차이가 나고 84A형은 가로 세로로 차이가 납니다. 세 가지 모두 평수로 표기해 보겠습니다. 분담금이 가장 낮은 59A형이 2.94평으로 오히려 면적이 가장 넓습니다. 74A형은 분담금이 59형보다 1억 4천만 원 비싸지만 2.12평으로 면적이 아주 좁습니다. 분담금이 59형보다 2억 3,100만 원 더 비싼 84A형은 분담금이 가장 낮은 59A형보다 오히려 면적이 조금 좁습니다. 이번에는 59B, 74B, 84B의 침실 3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B형, 침실 3을 비율에 맞춰 나란히 놓고 치수와 평수를 기재하였습니다. 59B와 84B의 차이는 0.09평 차이가 나지만 0.09평의 차이는 거의 같다고 봐도 되며 74B는 59B에 비해 많이 비좁습니다. 실내 크기의 차이를 쉽게 보실 수 있도록 실내 영역에 초록색으로 실내 크기만큼 색칠을 해줍니다. 건물벽 부분을 지우고 초록색 영역만 보겠습니다. 59B와 84B는 면적이 비슷하고 74B는 면적이 많이 좁은 것을 한눈에 확인이 가능합니다. 분담금은 74B는 59B보다 1억 4천만 원 더 비싸고 84는 59B보다 2억 3,100만 원이 더 비쌉니다. 59형보다 수억이 비싼데 방 크기가 더 작은 74형과 84형 마음에 드시나요? 아무도 사고 싶지 않는 아파트가 될 것 같은데요. 사고 싶지 않은 아파트가 과연 매매가 가능할까요? 오늘까지 알려드린 내용은 굉장히 많은 문제 중 일부의 문제만 알려드렸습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